인생의 구덩이. 창세기 37장 18절로 24절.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구덩이는 움푹하게 파인 곳으로 자칫 사람이 빠지면 스스로 나오지 못하기도 하지요. 발을 헛디뎌 구덩이에 떨어지기도 하고 누군가가 밀어 떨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살아갈 때 깊은 구덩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스스로 주의하지 못하여 빠질 때가 있으며 남이 파놓은 웅덩이에 떨어지기도 하고 사람이 밀어 추락할 때도 있습니다. 아무튼 움푹하게 파인 곳으로 떨어지는 인생의 위기, 예컨대 정신적인 위기, 육체적인 위기, 영적인 위기가 때론 있을 수 있겠습니다. 요셉은 귀하게 자랐지요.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에게서 난 아들이었고 그녀는 막내 베냐민을 낳다가 산고로 죽었으니 먼저 간 아내를 기리며 끔찍이 요셉을 사랑하였습니다. 창세기 37장 3절엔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요셉은 천진난만하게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였고 자신이 꾼 꿈도 형들에게 아무 거리낌 없이 말하였습니다. 그 꿈이란 해와 달과 11별이 자신에게 절한다는 내용이었는데 아버지와 어머니와 형들이 자신에게 절한다고 해몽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형들이 시기할 수밖에 없었지요. 17살 때쯤까지 그의 삶은 평탄하였고 거침이 없는 듯 하였으나 하나의 큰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한 번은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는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 살펴보고 오라고 하여 형들을 찾아갑니다. 요셉을 멀리서 본 형들은 동생을 죽이기를 꾀하였습니다. 꿈쟁이가 오는구나. 저놈을 구덩이에 집어넣어 없애버리자. 걱정할 것이 뭐가 있느냐. 아버지께는 들짐승이 저 녀석을 물어 죽였다고 말씀드리면 되지 않겠어? 저 녀석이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자. 형들은 화려하게 장식품이 달려있는 채색옷, 알록달록한 무늬가 있는 긴 옷을 벗기고 구덩이로 끌고 가 집어던지고 말았습니다. 그의 고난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고 상인들은 애굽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요셉은 뜻하지 않은 인생의 구덩이를 만났습니다. 이것은 예기치 않은 사건이었지요. 마치 새가 자유롭게 날다가 새 그물에 걸리듯이, 물고기가 한껏 물속에서 놀다가 고깃배 그물에 걸리듯이 말입니다. 요셉의 인생에 어두운 타일이 붙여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후 13년 동안 요셉은 죽도록 고생을 합니다. 애굽 땅에서 노예로 살았지요. 모함을 받아 가까스로 죽음을 면하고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였고 자신이 은혜를 베푼 사람에게 외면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빛도 보이지 않고 소망이란 구덩이에 떨어질 때부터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하지만 철이 없었던 요셉, 그저 천진난만하여 자신의 말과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되리라는 예측도 못한 요셉이었으나 변함없이 그 중심엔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신앙이었습니다. 고통에도 뜻이 있음을, 고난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막막한 내 인생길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임을 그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신앙이 구덩이에 떨어질 때부터 인생의 긴 구덩이를 거치는 과정에서 흔들리지 않았지요. 물론 요셉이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변하는 환경과 상황보다 변치 않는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요셉의 심령 속에 자리 잡고 있었는지를 어떻게 아나요?
구덩이에서의 긴 기간 동안 유일하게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고 낙심하지 않고 오늘에 충실하며 담대히 삶의 발자국을 뗀 것이 증거합니다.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에도 요셉은 자신을 추스립니다. 물론 수많은 스트레스와 작은 넘어짐도 있었을 테지요. 왜 없었겠습니까? 요셉이 우리와 다르겠어요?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붙들고 일어납니다. 그는 그 혼란의 구덩이에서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자신의 계획과 인생이 녹아져 내리는 절망의 때에도 요셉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있었지요. 지금 깊은 구덩이를 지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혼란의 구덩이에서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면 이 절망의 구덩이는 하나님의 임재의 구덩이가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55절로 58절 말씀을 기억하지요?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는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구덩이를 만난 예레미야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장소라고 한 것입니다. 낭망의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못되게 하시려는 장소가 아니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 그는 마음을 가다듬고 주께 울부짖었지요. 그 구덩이가 깊었으나 하나님께서는 무서워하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며 예레미야의 편을 들어주셔서 목숨을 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나의 고백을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의 명령이 마음에 들지 않아 니느웨로 가라는 말씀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배 밑창에 누워 잠을 자는데 큰 폭풍이 일었습니다. 사공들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임하였는지를 알아보고자 하였는데 제비가 요나에게 뽑혔지요. 그래서 그는 바다에 던져지게 되었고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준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였습니다. 절망의 어둠이었고 희망은 생각할래야 생각할 수가 없었지요. 이러한 때에 그는 기도를 합니다. 과연 요나였지요. 요나서 2장 2절 3절입니다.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요나는 그 물결과 부서지는 파도들을 주님이 보내셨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의 물결과 파도로 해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요셉이 그 구덩이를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로 인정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하나님은 나의 인도자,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목자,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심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나 인생의 구덩이를 만납니다. 이를 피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신앙의 인물들을 보면 이 구덩이를 만나지 않은 분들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니엘, 룻, 베드로, 바울, 다윗, 마리아, 누구 하나 예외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들의 복도 바로 그 구덩이에서부터 시작된 것임을 잊지 마세요. 욥이라는 사람은 인생의 구덩이에서 굴하지 아니하고 입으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과 같이 순금과 같이 나오리라. 그 구덩이를 통과한 욥은 정금과 같이 순금과 같이 되어 나왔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의 불 구덩이에서 순금과 같이 되어 나왔듯이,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그의 믿음이 정금과 같이 되어 나왔듯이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내 맘대로 되는 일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만약 내 맘대로 다 된다면 내려놓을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 주님께 맡기고 십자가 밑에 내려놓는다면 나는 그 구덩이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나 바로 그 시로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구덩이를 통하여 큰 일을 이루셨듯이 말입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실수로 구덩이에 빠집니다. 어떤 이는 스스로 구덩이에 알면서도 부리치지 못하여 들어갑니다. 어떤 이는 다른 이가 밀어 구덩이에 떨어집니다. 하지만 어떤 일로 인하여 떨어졌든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그 속에서 붙잡는다면 우리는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그의 인생의 깊은 구덩이에서 어떻게 하였는지, 낙심하여 손 놓고 있었는지, 절망하여 한숨 쉬고 있었는지, 포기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였는지 시편 22편 1절로 10절을 보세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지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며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그는 그 구덩이를 통과할 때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더욱 하나님을 의뢰하였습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 되심을 더욱 붙들었습니다. 우리는 미완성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침표를 찍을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인생의 깊은 구덩이에서도 우리를 복되게 만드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빚어주십니다. 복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깊은 구덩이 속에 있는 자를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높이 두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